롯데쇼핑이 영국 물류기업 오카도와 손잡고 일조 원을 투자해 만드는 최첨단 물류센터가 오늘 부산에서 첫 삽을 떴습니다. 롯데가 그동안 경쟁사에 비해 뒤처졌던 온라인 시장에서 승부수를 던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오성 기자입니다.
부산 신항에서 차를 타고 십 분. 오는 이천이십오 년 부산 국제물류 산업도시에 연면적 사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롯데쇼핑 자동화 물류센터가 들어섭니다. 취급 상품은 사만 오천여 종. 기존 롯데쇼핑 온라인 물류센터가 운영하는 품목보다 두 배가 더 많고 일만 오천 건 수준이던 배송 처리량도 두 배 늘어납니다. 단순히 많은 물건을 취급하고 배송하는 것이 아니라 상품 변질이나 오배송 등 기존 온라인 쇼핑이 가지고 있던 불편을 개선시킬 거라는 게 롯데쇼핑 측의 설명입니다. 비결은 영국 리테일 테크 기업 오카도의 스마트 플랫폼입니다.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수요 예측과 재고 관리를 하는 동시에 물건을 집고 포장하는 피킹과 패킹 과정이 사람 손을 거치지 않고 로봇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날 착공식을 찾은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은 국내 최고의 온라인 grocery 플랫폼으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서 롯데그룹은 이천삼십 년까지 일조 원을 투자해 전국에 여섯 개 자동화 물류센터를 열고 이천삼십이 년 온라인 grocery 시장에서 매출 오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커머스 시장 성장세가 예전만 못하지만 롯데가 새 물류센터 구축에 나서는 것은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 유통사업의 성장 정체를 극복할 돌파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트와 슈퍼, 이커머스 등 롯데그룹 유통사업을 담당하는 롯데쇼핑은 지난 삼 년간 매출액이 매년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여섯 개 거점 물류센터가 문을 열게 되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백여 개가 넘는 오프라인 점포와 시너지가 기대된다는 것이 롯데 측의 설명입니다. 특히 강력한 바잉 파워를 갖춰 단가를 낮추는 등 온오프라인 채널 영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